안녕하십니까. 안산 태백빌라TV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여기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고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3룸이고 신축처럼 리모델링한 빌라를 소개할까 합니다. 일단 위치부터 잠깐 보실게요. 소개하는 빌라 위치고요. 초당초등학교까지 도보 8분 소요됩니다. 이게 버스 정류장인데요. 소개하는 빌라에서 도보 2분 소요되고요. 정류장 이름 사동주유소, 좌측에 버스 노선 있죠? 참고하실게요. 건축물 대장 잠깐 보실게요. 표제부 총 7세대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발급 날짜 10월 17일 오늘이고요. 전유 부분 내 호실에 대한 총 면적을 나타내는 건데 오늘 소개하는 층수 3층이에요. 철근 콘크리트 73.51제곱미터, 약 22.2평 되겠습니다. 크네요. 일단 발급 날짜 오늘 날짜고요. 현관부터 보시겠는데 신발장은 총 3칸, 삼연동 슬림 도어로 되어 있네요. 중문이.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기역자 싱크대, 여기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 아일랜드는 조금 낮춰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네요. 식사하면서 국 같은 거 이제 끓여 드시라고. 이제 거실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는데 통베란다예요. 네, 넓죠? 전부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가격도 착해요. 1억 5,500만 원이고요. 솔직히 리모델링 된 다 돼 있는데 1억 5,500만 원이면 정말 저렴해요. 이제 여기 안방에 보조 욕실, 예, 중간방. 여기 방 사이즈가 다 커요. 작은 방이 없더라고요. 거의 다 중간방 사이즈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사이즈는 제가 다 측정을 해 두었어요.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도 all 리모델링 되어 있고. 이상 이렇게 저희 빌라를 또 이렇게 올려봤는데 저희 사무실에 매물 많으니까 원하시는 위치 알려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